반갑습니다. 웅사마입니다. 반갑사마. 하하하하하. 하하, 하하하하 7번 하기. 하. 예, 감사의 중요성 제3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감사의 중요성 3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의 중요성 3가지 찾기. 아침에 밥 먹기 전에 하기, 밥 먹기 전에, 눈 뜨자마자 감사할 점 한 가지 찾기. 그 다음에 점심 먹고 나서 감사할 점 한 가지 찾기, 잠자기 전에 감사할 점 한 가지 찾기, 그리고 분야별로, 아유 간지러워. 러브? <laughs> 러브? 분야별로 감사할 점, 부모님, 엄마, 아빠에게, 엄마에게 감사할 점, 아빠에게 감사할 점, 직장 상사에게 감사할 점, 직장에 감사할 점, 연인에게 감사할 점, 동생에게 감사할 점, 이웃에게 감사할 점, 친구에게 감사할 점, 이렇게 분야별로 감사할 점을 세 가지, 최소 세 가지 찾아보세요. 너무 막 20개, 20개, 30개 찾으려면은 귀찮고 하기 때문에 최소 3가지 정도, 많으면 5가지 정도로 한번 찾아보세요. 분야별로. 그러면은 여러분이 감사를 하게 되면 여러분에게 개이득이에요. 왜냐하면은 감사하면, 감사가 뭡니까? 풍요의 마인드예요. 부자 되는데 플러스가 된다. 부자가 되는데 플러스가 되는데 효과적인, 부자가 되는데 확률이 높아져요. 물론 감사한다고 하루아침에 돈이 띠용용 생기는 건 아니지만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인간관계 투자가 들어가는 것과 같아요. 근데 돈이 들지, <laughs> 땡전 한 푼 들지 않는다는 장점이 따봉이에요. 우리가 상대방에게 환심을 사려고 돈을 1,000원, 10,000원, 100,000원 준다고 하면 돈이 이게 마이너스 되잖아요. 근데 감사합니다는 돈이 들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하면은 돈이 들지 않고 나도 기분 좋고 상대방도 기분 좋고 일석이조예요. 근데 감사를 너무 모르는 사람한테는 그냥 손절을 <laughs> 손절 전도사인가요? 예, 그 감사에 대해서 상대방이 개념이 완전히 없는 무개념은 이렇게 손절을 해야 되겠지만은 그런 과격함도 필요합니다. 미움받을 용기. 그렇지 않고 우리가 한 번 보고 말 사이면 그냥 보내버리면 되는데 우리가 인연관계, 직장생활, 인간관계, 그리고 부모, 자녀, 부부간에 이렇게 연인관계 등등 이렇게 인연관계, 친척 간의 관계 등등은 그러니까 하루 한 번 보고 말 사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가끔씩 커뮤니케이션을 하다 보면은 가치관 충돌로 짜증이 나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 감사하면은 그 마인드가 플러스가 돼서 뿅뿅이 된다는 겁니다. 머리 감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머리 감았다고 자랑하고 면도도 했다고 자랑합니다. 향수도 뿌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려고요. <laughs> 향수 냄새는 나지 않지만은 저를 길 가다 만나시면 향수 냄새를 맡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감사할 점이 이제 파트별로 찾아보고 3가지에서 많으면 5가지 간략하게 찾아보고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3번 찾아보기. 그리고 호오포노포노 명상을 꾸준히 해주시고요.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감사합니다가 세 번째에 들어있잖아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들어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분노가 일어났을 때, 직장 상사 때문에 분노가 일어났을 때, 부모님에게 분노가 일어났을 때, 연인에게 짜증이 나서 분노가 일어났을 때, 이 감사한 점을 미리 쌓아놓으세요. 갑자기 분노가 일어났을 때, 좋아, 이거 내가 이게 화를 누그러뜨려야 되니까 감사할 점 찾아보자. 이렇게 하면은 내가 지금 당장에 분노로 흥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감사할 점이 찾아. 그래서 평상시에 감사할 점 3가지에서 5가지를 한번 찾아보시고, 특히 저는 부모님에 대한 원망이 많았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많은데 부모님에 대한 원망 트라우마에 대해서는 다음 여러 강의에서도 또 그 강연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할 거고 그건 다음에 따로 하기로 하고요. 부모님에 대한 분노가 심해가지고 부모님에 대한 감사 딱 3가지 하기로 이렇게 오늘부터 저도 잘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과 약속을 할게요. 부모님께 감사한 점 3가지를 수시로 떠올린다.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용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을 제공, 따뜻하게 잠잘 집을 온돌방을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온돌도 저희 집은 그걸 돈 아깝다고 온돌을 아끼지 않아요. 그냥 무한히 틀고 싶으면 마음대로 틀으라고 자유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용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밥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께는 돈을 벌어와 주셔서 힘든 사회생활에 돈을 벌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찾아보면 많이 있어요. 이렇게 부모님에 대한 원망, 분노가 있었는데, 아이, 간지러워. 원망, 분노가 많이 있었는데 찾아보면은 감사할 점 있으면은 그거를 평상시에도 그거를 인지를 시켜놔야지. 갑자기 엄마가 짜증을 내서 화가 나. 아씨, 감사할 점 찾아야 되네. 에이씨. <laughs> 이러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빠뜨린 점이 국가에 대해 감사한 점 한번 찾아볼 거예요. 저도 국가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어요. 아유, 국민의식도 마음에 안 들고 세금만 많이 걷어가고 맨날 정치인분들끼리 싸우기만 하고. 국가에 대해 감사한 점 한번 찾아볼까요? 시립도서관을 만들어 놨어요. 국가에서 운영하시는 그 국민의 세금으로 시립도서관을 만들어 놨어요. 혹시 책 보는데 관심이 없으신 분들 중에 시립도서관이 뭐냐 하는데 하실 수 있는데, 동네 근처에 시립도서관을 이 지역마다 다 대한민국 전국의 지역마다 각각 이렇게 만들어 놓아서 집 근처에 가까우면 5분, 10분, 멀어도 20분, 30분, 진짜 멀어도 1시간 이내로는 다 이렇게 버스를 타고 가던 걸어가던 이렇게 1시간 내로는 다 이렇게 책을 빌릴 수 있도록 국가에서 무료로 운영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게 물론 이렇게 사회 지역에서도 책도 지원해 주시고 되게 감사하죠. 그래서 국가에서 시립도서관을 운영해 주시기 때문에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되면 그것도 돈이 들지 않아요. 그냥 신분증만 가져가면 돼요. 공짜로 만들어줘요. 그 돈도 필요 없어요. 돈도 안 들고 공짜예요, 완전. 그 세금, 국민 세금으로 하니까 뭐 완전 공짜라고 <laughs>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소중히 번 돈으로 낸 세금으로 운영을 해주시니까 완전 공짜라고 하기엔 뭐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뭐 돈이 들지 않는다. 공짜라는 점. 그리고 그 공짜인데도 그 어마어마한 수많은 평생 봐도 못 볼 그 책들을 공짜로 무료 회원 가입으로 공짜로 볼 수가 있다. 그거 얼마나 감사해요. 국가에 대해서 운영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국가에 대해서 감사하고요. 또 그리고 제가 뭔가 이게 그 소비자 분쟁 있잖아요. 그것도 국가에서 운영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감사할 점 이제 아까 도서관, 시립도서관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국가에 대해서. 또 두 번째는 소비자 분쟁센터, 이것도 물론 그 시민단체에서도 감사하게 이렇게 운영을 이렇게 힘을 많이 써주셔서 해주신 거지만 국가에서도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이게 하는 거예요. 저 분쟁이 일어났는데 그거 어떻게 뭐 말싸움 할 거예요? 주먹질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요즘 세상에 그러면 큰일 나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피곤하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소중하게, 예, 감사하게도 국가에서 이렇게 분쟁 조절이 잘 되도록 전문가에게 그 분쟁 조절 전문가를 다 지역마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전화를 걸도 분쟁이 일어나면 거기다가 센터에, 분쟁 센터에 소비자 뭐 고발센터라든지 뭐 분쟁 조정위원회에 전화를 하면은 그 전문가분들께서 이렇게 조정을 해주세요. 그래서 분쟁이 이렇게 좀 많이 와해가 되거나, 예, 해결이 되도록 많이 노력을 해주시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돈이 공짜예요. 돈이 들지 않았어요. 그게 국가 세금으로 운영해 주셔, 국가에서 운영해 주신 거예요. 대단히 감사하죠. 그 감사할 점 두 가지. 한 가지 또 감사할 점을 한번 해볼까요? 국가에서 또 감사한 점은 담배 문구에 찾아보면 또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제가 경제 분야에 잘 몰라가지고 <laughs> 그럼 뭐 이렇게, 아, 그리고 그 포항에는 철길숲이라는 것도 있는, 아, 담배값 얘기하다가 말았으니까 좀 끊기면 안 되니까 담배 흡연 문구에 그 강력하게 이렇게 섬뜩한 문구를 해주셔가지고 우리 국민분들께서 건강에 해로운 담배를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도록 그걸 법안을 통과를 해주셔가지고 끔찍한 문구를 해가지고 담배 피면은 이렇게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를 해서 우리 국민 건강에 대해서 담배 피시는 분들을, 저도 담배 <laughs> 못 끊어서 아직 1월 1일부터 다시 끊으려고 6년 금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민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신경을 써주신 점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그리고 또 네 번째 또 찾아볼까요? 또 찾아보면 있어요. 아까 뭐 감사할 점 하나 더 있었는데 뭐였지? <laughs> 까먹었습니다. 아무튼 찾아보면 많다고요. 이게 지금 뭐 내용이 뭐 어떤 내용에 대해서, 아, 맞다. 철길숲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것도 국가에서 물론 그 시장님께서 많이 노력을 해주셨지만 국가에서 그게 승인이 나야 돼요. 국회에서 승인이 나야지만 그 비용이 그 몇십억인지 100억인지 많이 든단 말이에요. 그것을 국가에서 승인해 주신 덕분에 제가 강아지 데리고 산책을 할 수 있었다. 그래서 국가에 대해서 그 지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게 이런 식으로 감사할 점이 많다. 시간이 벌써 10분이 다 지나갔네요. 그래서 감사할 점, 평상시에 감사를 할 점을 하시면은 분야별로 감사를 하시면은 분노가 쪼그라들고, 그리고 또 상대방에 대해서 커뮤니케이션에서 아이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은 우리 모두가 밝은 사회가 되고 나 자신도 행복해지고 사회도 밝게 되는데 헌신해주는 사명감을 가지실 수 있어서 감사하고 여러분에게도 감사하고 그래서 많이 좋다는 겁니다. 예, 시간이 다 돼서 그럼 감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알찬 강의로 뵙겠습니다. 사마사마 웅사마였습니다. 안녕. 뿅.